안녕하세요. 천재교육 기획교육팀입니다. 오늘은 기본부터 응용까지 한 권으로 끝내는 수학 실력서, 수학리더 시리즈 기본 플러스 응용 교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수학리더 기본 플러스 응용 교재는 한 권으로 교과서 개념을 익히고 기본을 다지면서 응용력까지 높일 수 있는 다양한 난이도와 유형의 문제로 구성된 수학 실력서입니다. 친절한 개념 설명부터 기본, 응용, 서술형 문제까지 정말 다양한 유형이 한 권 안에 모두 들어있기 때문에 한 학기의 수학 학습을 한 번에 마스터할 수 있어요. 혹시 수학 문제집을 여러 권 풀고 싶지 않은 학생, 응용 문제나 새로운 유형의 문제가 나오면 막막해서 손을 대지 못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수학리더 기본 플러스 응용편을 추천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수학리더 기본 플러스 응용 교재의 전반적인 구성 및 특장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학리더 기본 플러스 응용 교재는 초등 1학년부터 6학년까지 학기별로 총 12권으로 각각의 교재마다 북1, 진도책, 북2 복습책, 북3 해법 전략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등 1학년 1학기와 2학년 1학기 교재는 2022개정 교육과정이 반영되었어요. 다른 학년도 교육과정 적용 시기에 따라 순차적으로 반영 예정이랍니다. 먼저 북1, 진도책을 통해 개념에 대한 친절한 설명을 확인하고 그에 따른 기본 문제를 풀면서 개념을 확실하게 익힙니다. 그리고 기본 다지기 코너를 통해 개념 주제별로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며 기본기를 탄탄히 다지고 응용력 올리기 코너를 통해 대표 응용 문제를 해결 과정에 따라 풀면서 응용력을 키웁니다. 또한 초등에서 맛보는 서술형 수능 대비 코너로 서논술 수능형 문제까지 미리 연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원 기본 및 실력평가 2회에 걸친 단원평가를 풀어보며 각 단원의 학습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 진도학습이 끝났다면 북2 복습책을 통해 진도책의 응용 문제를 한 번 더 복습하고 보충 문제까지 풀어보며 학습한 진도의 모든 개념과 문제 해결 방법을 확실하게 마스터합니다. 또한 복습책에는 단원별 실력평가, 전체 단원 성취도 평가까지 구성하여 한 권으로 모든 진도학습과 복습 및 평가 대비까지 진행하실 수 있답니다. 교재의 세부 내용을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1, 진도책입니다. 진도책은 단원을 도입할 때 해당 단원의 핵심 내용을 정리하여 한눈에 개념의 흐름을 볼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학습에 들어가기 전 배울 내용들을 천천히 먼저 확인하고 시작해주세요. 개념의 구조가 머릿속에 새겨진답니다. 단원 도입 페이지에 있는 QR코드를 찍어보시면 무료로 제공되는 개념학습 영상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기본 플러스 응용 학습의 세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텝 1, 개념 익히기 페이지입니다. 개념 익히기 페이지는 단원의 핵심 개념들을 이해하기 쉽도록 시각화하여 자세히 설명해 두었습니다. 여러 가지 일상생활 소재와 구체적인 수모형 이미지로 수학 개념과 원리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개념 설명을 확인했다면 각 개념을 포함하는 기본 문제들을 풀면서 다양한 예시와 문제 유형을 전체적으로 파악하는 학습을 진행합니다. 추가로 1에서 2학년 교재는 페이지 오른쪽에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한 힌트를 별도로 구성하였어요. 혹시 문제를 풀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힌트를 확인해보세요. 혼자서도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답니다.
다음은 스텝 2, 기본 다지기 코너입니다. 해당 코너에서는 앞서 배운 개념 주제별로 다양한 문제를 풀면서 기본기를 탄탄히 다지며 수학 실력을 키우는 단계인데요. 기본 문제부터 활용 문제, 서술형 문제까지 다양하게 풀어보면서 문제 해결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 실력 플러스 유형 문제를 추가로 수록하여 자주 틀리는 유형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 방법을 먼저 학습하고 유사 문제를 반복해서 풀어보면서 응용학습을 위한 토대를 탄탄히 다질 수 있어요. 다음은 스텝 3, 응용력 올리기 코너입니다. 심화 응용 문제를 해결 방법 유형별로 정리하여 대표 유형을 풀어본 뒤 유사 유형을 반복해서 풀어볼 수 있는 코너인데요. 응용 문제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 문제의 핵심 키워드에 강조 표시하고 해결 과정을 논리적인 순서에 따라 제시하여 수학적으로 문제를 해석하고 해결하는 순서를 학습할 수 있어요. 나만의 문제 유형은 해당하는 유형의 심화 문제를 스스로 만들고 풀어보면서 창의적인 사고력과 추론 능력을 키울 수 있는 문제랍니다. 또한 앞으로 변화할 서술형 수능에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서술형 수능 대비 코너를 추가로 수록하였습니다. 코딩형, 창의력, 융합형, 사고력 4가지 유형의 문제들을 구성하여 중고등학생 때 보게 될 시험 문제 유형도 초등수학부터 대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단원평가 단계입니다. 각 단원의 모든 대표 유형들을 한 번에 풀어보며 단원의 학습을 점검할 수 있는데요. 기본 플러스 응용편은 특별히 이 단원평가를 기본평가와 실력평가로 각 단원당 총 2회분을 구성하였습니다. 자신의 학습을 점검할 때 기본 문제에 대한 학습 정도와 좀 더 난이도를 높인 실력 문제에 대한 학습 정도를 구분해서 점검할 수 있으니까 더 확실하게 내가 부족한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확인할 수 있어요. 단원평가는 한 단원당 기본평가 20문제, 실력평가 20문제로 총 40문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단원의 진도학습을 마쳤다면 북2 복습책으로 학습 내용을 반복하여 복습합니다. 복습책에서는 단원별로 응용력 강화 문제 페이지와 실력평가 페이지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응용력 강화 문제 페이지로 해당 단원의 진도책 스텝 3 문제들의 유사 문제를 풀어보며 반복 연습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진도를 나갈 땐 어렵게 느껴졌던 응용 유형 문제도 진도책과 복습책을 통하여 반복해서 풀어보고 실력 문제에 대한 평가까지 진행할 수 있으니까 더 이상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이 쌓인답니다. 마지막으로 한 학기의 모든 학습이 끝났다면 복습책에서 제공하고 있는 성취도 평가를 통해 학습했던 내용을 총정리할 수 있습니다. 성취도 평가를 풀어보며 학습을 마무리하는 단계까지 확실하고 꼼꼼하게 점검해요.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교재 구성을 살펴보았는데요. 수학리더 시리즈는 교재 외에 추가로 활용하실 수 있는 교재별 교사용 부록자료 등 다양한 온라인 부가자료를 제공하고 있으니 천재교육 아카 사이트에서 놓치지 말고 확인하세요. 초등 수학의 기본기를 점검하고 응용 문제도 쉽게 풀 수 있도록 탄탄하게 구성된 수학 리더 기본 플러스 응용 편. 한 권으로 기본부터 응용까지 꽉 잡는 수학 실력서를 찾고 계시다면 수학 리더 기본 플러스 응용편으로 시작해요. 이상으로 수학 리더 시리즈 기본 플러스 응용 편 교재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